혹시 어쩌면 만에 하나 열여덟 인생의 처음으로?
결혼하자!
그러니까 이건 아주 우연히 마주하게 된 열여덟 인생 최대의 사건이다. 난 세상에서 발표 시간이 제일 싫다.
송우연.
네네! 뭐니 뭐니 해도 제일 힘든 건 나만 쳐다보고 있는 애들의 시선.
잘하는 짓이다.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.
아니야, 그냥 잠깐 쉰 거야.
딴짓 하지 말고 공부해.
그래, 이게 나지. 대한민국의 늠름한 여고생. 하하하!
좋아 좋아. 오케이 good.
진짜네. 뭐가? 사진빨도 필터빨도 아니었잖아. 아니 저 정도 되는 애가 왜 일반인 속에 섞여 있냐고.
오케이. 아, 표정 그러지 말고. 야, 제대로 된 사진 좀 찍자. 아, 네 사진 한번 찍을 때마다 팔로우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는다니까.
기정아, 그 그렇게 쓸 거면 나 주라.
응? 와, 완전 잘생겼다. 어떡해, 대놓고 봤나?
저기요.
네?
죄송하지만 잠깐 시간 있으세요?
네? 스피릿 핑거스?
우린 일요일마다 모여요. 초대 승낙하면 이번 주 모임 장소와 시간은 톡으로 보내줄게요.
혹시 여기 그림 모임?
스핑 새 멤버시구나. 저쪽으로 가면 복도가 나올 거예요. 맨 끝 파란 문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
자, 그럼 스핑의 역사에 대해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엔 구선호랑 나랑 둘이 만든 스터디 그룹 같은 거였는데
저희 삼 분이면 되는데 모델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?
그런 거 할 줄 몰라요, 학생.
죄송해요, 누나.
이렇게? 이렇게?
첫 번째 멤버는 카페 단골 손님이었던 핑크 언니.
이쁘다.
두 번째 멤버는 블랙 언니.
너 리액션 마음에 든다. 그 모임 내가 친히 가입해주지.
세 번째 멤버는 구선호 룸메이트 카키.
이거 챙기셔야죠.
네 번째 멤버는 브라운 삼촌.
근데 오늘 모델은 왜 안 와?
아, 이 자식 이거 또 까먹은 거 아니야?
누가 또 와요?
어, 그린이 동생.
뭐 이렇게 방이 파래?
왔어.
희정이 오랜만이네.
어?
가만히 있으세요.
싸울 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냐?
이렇게! 뭐야? 제가 왜 여기에?
너 나 알지?
아! 어! 이거 설마 피...
어떻게 미치겠네 진짜.
뭐 답이 없어.
일시? 야, 천하의 똥기정 일십을 당해?
그래, 네가 언제까지 버틸 수 있나 한번 보자. 씨. 감히 누구의 톡을 일십했는지 내가 아주 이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시켜 주려고.
야, 어떻게?
종현! 라면이 넘어가냐? 야, 너 대체 왜 일십했어? 내가 너 휴지...
아, 맞춤법!
뭐?
맞춤법이 너무 최악이라 읽기 힘들었어.
극혐. 아! 나 이제 모델 안 해! 모델 안 하고 가입할 거야. 스피릿 핑거스 멤버로.
우리 모임은 이렇게 컬러 닉네임으로 불러. 우연히도 하나 지어야 되는데.
이 색.
예쁘다.
너 처음 봤을 때 딱 떠오른 색이야. 베이비 블루.
이대생이구나.
같은 학교네. 둘이 정말 잘 어울린다.
둘이 중학교 때부터 친구라고 했나?
네.
남녀 사이에 친구가 실제로 존재하긴 하는구나.
아, 뭐야? 친구랑 같이 온다며.
땅콩 과자 먹고 이 목이 붓고 숨이 막혀서 어젯밤에 응급실 갔대.
너 되게 웃긴다. 나랑 만나기 싫으면 싫다고 하면 되지 왜 거짓말을 하냐?
잘 지내보자고 한 말 취소야. 생각해보니까 너하고 내가 언제부터 친구였다고 잘 지내?
근데 안예림은 또 잠수야? 말해 뭐해. 이젠 우리랑 급이 안 맞추나 보지.
기정 오빠, 나 잠깐 상담 좀.
나 지금 좀 바빠.
상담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. 나한테 그 정도 책임이 있지 않아?
왜 이렇게 저기압이야?
아, 몰라. 그놈한테 여자 생겼나 봐.
너 내가 한 말 잊어버린 줄 알았는데 안 잊어버렸던데 왜 잊어버린 척해? 너 가장 후회하는 게 뭐냐?
무서워서 아무 말도 못했던 거.
그때랑 지금이랑 달라진 게 뭔지 아냐? 너 뒤에
그따구로 살지 마.
나 있다.
잘 들어. 내 인생에 좋은 남자는 없다. 좋은 친구, 좋은 오빠, 동생만 있을 뿐이지.
나한테 너 여자야. 그래서 문제고.
너 선호형 좋아하냐? 좋아하냐고.
아, 찍어버릴 거야.
배불뚝이 배불뚝이 하더니 역시 좋아하는 거였어.
이상한 사람들이다.
빅팬.
근데 왜 좋아질 것 같지?
너랑 얘기하다 보면 내가 되게 세지는 기분이야. 넌 진짜 미라클이야.
너 이뻐. 내 눈에 너 띵동. 지금 이쁘다고. 너 나 좋아해라.